안녕하세요. 고바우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하남시입니다. 오늘은 3월 31일 일요일입니다. 자, 다름이 아니고요. 오늘 이쪽에 스티로폴 벌통이 좀 있는데 그거를 나무 벌통으로 다 통갈이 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 벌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넉 장벌입니다. 넉 장벌에 섭이 있고 이렇습니다. 자, 벌통을 옮겨 놓고 하나씩 자, 통갈이를 하겠습니다. 보이나요? 자, 네, 비워두고요. 자, 네 번째 장 옮깁니다. 자, 네 번째 장에는 산란이 잘 가 있습니다. 먹이도 있고요. 자, 네 번째 장에는 산란이 이렇게 산란이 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로는 먹이가 들어와 있어요. 여기는 숯벌집입니다. 이게. 그리고 산란이 이렇게 가 있습니다. 자, 숯벌집도 있고, 뭐 숯벌집은 뭐 그대로 놔두면 되죠. 저는 숯벌집 제거를 안 합니다. 여기에서 지난번에 산란, 이거 각산란 가 있습니다. 완전히 좋습니다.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이제 메꾸기 시작하겠네요. 한 4일 정도, 3, 4일 정도 있으면 메꾸기 시작합니다. 가운데 쪽에. 자, 이렇게 넣고요. 지난번에 여기서 봉판 두 장을 떼다가 분봉을 냈습니다. 그 자리에 이제 여기에 오늘 보니까 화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통갈이도 하고 시간 있을 때 미리 하려고 그럽니다. 지금 여기에 일로는 전부 화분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는 화분이 전부 들어오고, 일로 살짝 봉판이고, 일로는 다 산란가 있죠. 이렇게는. 그리고 여기 먹이 조금 있고, 일로는 전부 다 화분입니다. 이 뒷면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아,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봉판이죠. 자, 먹이는 거의 양쪽에 조금씩만 남아있고 봉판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주 봉판이 좋습니다. 아래쪽에는 숯벌집도 있고요. 자, 이대로 넣어둡니다. 이렇게 해서 통갈이가 거의 다 돼갑니다. 한 통이 이제. 자, 먹이장 이거는 넣어준 겁니다. 긁어서. 자, 이렇게. 자, 통갈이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이것도 다시 원위치 시켜주고요. 자, 요거는 자, 이거는 이대로 놔두면은 알아서 들어갈 겁니다. 지들이.
화분은 요거 먹을 때까지만 그냥 두겠습니다. 뭐 빼서 다시 놔둬도 되지만은 그냥 이거 먹을 때까지 그냥 주겠습니다. 요즘에는 화분이 많이 들어와서 그렇게 크게 화분을 많이 먹지를 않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이대로 놔두고 그냥 다 먹을 때까지 그대로 둘 예정입니다. 지금 요거는 봉판이고 여기는 산란이 지금 가해서 메꾸는 중입니다. 봉판이 이루어지기 전이죠. 이거 세 번째 장에는, 이 세 번째 장에는 지금 산란이 잔뜩 가서 한 3일 정도 되면은 봉판이 시작될 걸로 생각되고요. 여기 네 번째 장에는 산란이 잘 가 있습니다. 이 네 번째 장을 제가 2번 장으로 옮겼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그냥 넣었습니다. 그냥 넣은 김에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놔둘 예정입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바우였습니다.